안녕하십니까. 홍차 전문가 문기영입니다. 오늘은 커피잔과 홍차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커피잔과 홍차잔을 구분하는 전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폭이 넓고 키가 작은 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홍차잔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오히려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런던의 도체스터 호텔이라고요. 애프터눈 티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에 있는 잔, 그리고 랭암 호텔, 혹은 클라리지 호텔, 또 리츠 호텔, 이런 곳에 애프터눈 티 행사를 할 때 쓰는 잔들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홍차잔이 아니에요. 다 커피잔이에요. 이 포트넘 메이슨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런 일반 우리가 볼 때는 커피잔이죠. 이게 헤롯도 이렇습니다. 유명한 헤롯도 이게 홍차잔으로 나와 있고요. 더더욱이 중요한 거는 또 굉장히 홍차 전문 회사로 유명한 프랑스의 마리아주 프레르의 대표잔이 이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홍차잔이 아니라는 말이죠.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일본은 어떤가 해서 보니까 일본 또한 유명한 호텔들이 사는 게 다 이렇게 홍차잔으로 쓰는 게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커피잔입니다. 일본. 예. 일본. 일본. 그래서 그럼 이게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진 노리다케 홍차잔인데요. 노리다케는 커피잔과 홍차잔을 구별해서 파는데 정작 일본에서 보면은 또 노리다케도 커피잔을 홍차잔으로 씁니다. 그럼 도대체 이 말이 어디서 온 거냐? 홍콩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홍콩도 이렇게 커피잔을 홍차잔으로 쓰고요. 이게 홍콩입니다. 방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온 거냐는 말이죠. 이 말이. 그래서 제가 볼 때 혹시 과거에는 그랬나고 해가지고요. 이게 다운턴 애비라고 하는 영국 드라마인데 1910년부터 25년까지 어느 백작 가문의 스토리를 담은 건데 여기에 보면은 귀족 딸입니다. 그냥 홍차잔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건 귀족입니다. 홍차잔입니다. 귀족 엄마입니다. 홍차잔입니다. 심지어 하인들이 먹는 잔도 그냥 일반적으로 커피잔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게는 빅토리아 앤 압둘이라고 하는 빅토리아 여왕 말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이분이 지금 빅토리아 여왕으로 나오는데 이분이 들고 있는 잔도 우리가 볼 때는 커피잔입니다. 예. 이거는 또 유명한 영화죠. Out of Africa에 나오는 한 장면입니다. 1920년대가 배경인데요. 여기도 그냥 홍차가 커피잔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러니까 딱히 커피잔과 홍차잔을 나누어야 된다는 자료들이 홍차를 많이 마신 국가들에서 볼 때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예, 없습니다. 과거의 어떤 사진들 보더라도 그림들 보더라도 이렇게 홍차잔, 홍차잔이 다 커피잔으로 되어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이게 티팟이니까 이게 우리가 홍차라고 추정을 했을 때 이거 역시 홍차잔입니다. 물론 이렇게 폭이 넓고 키가 낮은 잔을 쓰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제 말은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딱히 홍차잔과 커피잔을 나눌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아무 잔에 자기 취향이라는 겁니다. 아무 취향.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게 많이 중요하다면은 이게 뭐 Guide to British Tea Drinking Etiquette 이런데 잔이 넓어야 된다는 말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그냥 커피잔이잖아요. 이것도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이 차와 이 티포트과 이 홍차잔이 어울린다 할 때도 다 우리가 볼 때는 커피잔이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높이가 낮고 지름이 큰 이유를 향을 많이 맡겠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이런 잔이 좋다고 하는데요. 정작 와인잔 보십시오. 와인잔은 아래가 넓어졌다가 오히려 위로는 좁아듭니다. 왜냐하면 이게 향이 집중되게끔. 또 이게 대만에서 향을 맡기 위해서 사용하는 문양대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게 향을 맡는 건데요. 어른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굵습니다. 코에 다 떠대면 되기 때문에 오래 향을 집중해서 맡는 효과가 있는 거죠. 따라서 이런 근거가 없는 거예요. 또 수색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는데 정작 홍차를 많이 먹는 영국은 다 이렇게 우유와 설탕을 넣어서 먹습니다. 이게 수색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오히려 수색이 중요하다면 이런 잔에 먹는 게 낫겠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근거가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되는 근거는 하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조지 오웰이라는 영국 작가인데요. 동물농장 쓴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1946년에 한 잔의 맛있는 차라고 하는 유명한 수필을 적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수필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홍차를 맛있게 먹는 법 11가지를 적었는데요. 몇 번입니까? 여기 보면은 8번에 보면은 좋은 breakfast cup으로 마셔라. 평평하고 얕은 컵 말고 원통형으로 된 컵. 그렇지 않으면 마시기도 전에 반쯤 식어버린다. 그러니까 우리가 홍차잔이라고 말하는 얕고 넓은 잔은 차가 너무 빨리 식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부적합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왜 우리나라에 유독히 이렇게 홍차잔과 커피잔을 나눠야 된다는 말이 나온지는 모르지만 제가 얼마 전에 쓴 책에도 적었지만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그냥 본인이 원하는 취향대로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